야, 우리 편에 암살자 왜 이리 많냐? 나 빼고 다 암살자인데? 야, 루시오 한 명만 걸렸으면 좋겠다. 겁내, 겁내 무난할 것 같은데, 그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여보세요?
루시오 올 것 같지?
여보세요? 어?
루시오 올 것 같지? 안 온다, 루시오.
시공이라고?
어, 장욱이가, 어, 조용히 하고 빨리 시공 오세요.
안 가.
아이, 다섯 판,
차라리 업체하러 가자, 이 판하고.
다섯 판만 하면 된다.
뭐 다섯 판만이야, 이 씨땡아.
뭘 다섯 번만.
지금 몇 명이 지금. 아우, 저거는 진짜. 내가, 아우, 씨. 속이 왜 이리 늦었노?
혹시나 했는데 좀 했어. 어?
속이 왜 이리 늦었노?
아, 레이드 뜬다고.
우리가 시공하고 있을 줄 알고 안 온 거지.
아니, 레이드 뜬다고.
아니, 오면, 오면은 옵치나 이런 거 하러 갈라 했는데, 아무도 안 온다, 그냥. 데리고 하다가 상훈이도 왔네, 지금.
아니, 내 지금 하고 있는 게임 레이드 돌고 있었다니까? 그래서 지금
음, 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내일 하자, 내일. 나 시험 끝나고 하자, 시험.
내일,
별로 나 멘탈 놓고 싶지가 않아요.
우재 내일 쉬나?
그럼, 뭐, 뭐,
전투 시작까지
내일 일요일입니다.
아, 맞네. 그럼 내일 하자.
이 아저씨 요일 감각이 없구만.
어, 그럼 일단 내일, 내일 찾을게. 어.
이, 일.
장욱이 내일 쉬나?
내일 쉬지, 일요일인데.
아, 다 쉬는구만. <laughs>
장훈이 일요일인데 안 쉰 적도 있잖아.
<laughs> 아니, 일요일 쉰다.
별로, 이제, 이제 계속 쉬나?
장욱이 주말, 주말 그런 게 없어갖고 참.
아니, 일요일 쉬긴 한데.
야, 얘들 상군님이 유기하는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내 먼저, 나는 일단 나가 있을게. 내일 봐.
어디 나가?
옵치 가 있으라, 옵치.
아, 지금?
옵치할 건데?
확인했습니다.
지금?
거기서 옵치할 거라니까?
아, 지금?
야, 이거 망했다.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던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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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던져!
<laughs>
던지라고!
아,
망했어! 우재, 우재 던지, 우재 던지고 나서 망했어. 안 해. 안 해, 안 해. 빨리 던져. 달려! 달려라! 달려라!
야,
아,
달려라!
우리, 우리 편 수도승 계열받을 것 같은데, 지금? <laughs>
<laughs> 자기가 잘못 만났어.
야, 이놈 새끼가.
날 쉽게 죽일 순 없어.
야, 일 킬 했어. 근데 우리 수도승 하는 게 없는 것 같아.
영웅이 쓰러졌.
야, 타이커스 이 킬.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
오 대 이, 오 대 이. <laughs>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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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왜 그래?
양팀의 화물 배치가 곧 시작됩니다.
얘를 무기를 하는 거야?
그래도 너무 막 던지는 거 아니?
<laughs>
가고 있습니다.
언제쯤 끝나냐?
어? 한 십 분 정도?
언제?
십 분 정도 걸릴 듯.
그래. 난 치킨이 옆에 있지.
어차피 근데 우리 화물전이라, 이거.
화물이 배치되었습니다. 목표 지점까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원래? 이게 갇혀? 이게 갇힌다고? 이게 갇힌다고? 신기파랑인데? 하나도 없는데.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으아! 죽음, 아! 죽음! <laughs> 존나 잘 죽음. 야, 봐봐. 저, 저 캐릭 진짜 좋다니까? 한남, 한남제.
잠깐만. 어?
힐해주는 거 봐봐, 옆에서. 진짜 최강이라니까? 내가 쟤를 하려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거야.
찜찡이 거?
힐러, 힐러, 힐러.
우리 편 일러 아니면 저, 저쪽 일러?
저 힐러, 저 힐러. 네 대 이.
아, 모랄레스 주인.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화물이 공격합니다.
모랄레스가 진짜 좋아.
개사기 아니?
왜, 왜, 뭐, 왜, 뭐.
어, 뭐하냐?
아,
우리가 화물 밀면 오래 걸린다고.
아, 애들 왔어.
빨리 가서 죽고, 빨리 귀환해서 온나, 빨리.
어, 라그나로스 달달 끼고 있다. 아, 아.
아, 우재 던졌다!
아, 누가 나 지워놨어.
<laughs>
어?
어?
누가 또 푸놨는데?
누구?
양팀의 화물 배치가 곧 시작됩니다.
방금 누가 뭐 스킬 쏘줬어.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써줄 사람 있나? 어떻게 방금 뭔가 팡 하고 터졌지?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희한하네.
그래요.
이거 히오스도 인벤 보면서 막 게임하던데, 사람들이.
화물이 배치되었습니다. 목표 지점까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어우, 겐트 유한이 뭐였네?
서포트 쳐야 돼, 서포트 쳐야 돼. 우지야 빼야 돼.
야,
올라갈까, 용현이?
야, 근데 상훈이, 상훈이하고, 아니, 상훈이 들어왔는데 말을 안 하냐?
마이크 없어서.
아, 맞다. 또?
아직 안 샀어.
우재는?
교전.
우재는 뭐 그랬고.
후방인데 말을 안 해.
쓰러졌습니다.
근데 피씨방에 왜 철권 있는데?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교전 개시. 그래요. 마음에 드는군요.
야, 상훈이 존나 개 잘하는데, 지금? 야, 이씨, 노바로 개 괴롭힘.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용현이 도와줄까, 그냥 위에 올라가서?
아니, 무대 배.
해내죠.
다리기 왜?
바바리안 지금 돼질 것 같거든, 내랑 붙으니까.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난 일 타만 날리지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조심해.
왜, 누워 내려?
우지야, 일로 와서 구슬 먹고 가. 체력 구슬. 와서 체력 구슬 먹고 가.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됐어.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빼자.
잘 들립니다.
상호해, 상호해! 아, 은신 안 했구나.
이 새끼 스킬 다 썼다.
안 보이지.
제이나. 제이나 스킬 다 썼어. 스킬 오지게 다 빠졌다, 이거.
잘 들립니다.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와, 이게 잡히네. 계속 슬로우가 오지게 걸린다? 희한하네. 아, 아쉽다. 제이나 다 빠졌네.
이동 중.
<laughs>
화물 한 타러 가자. 아, 이 새끼도 안 되겠네. 개나되네. 진짜 힐러, 아, 오지게 힐이구나.
확인했습니다.
존나 짜증나.
작전 개시.
저거 뭐 세 번째 타격 때마다 힐 준다던데?
진짜 갑은 루시우인 것 같아.
프로답게.
아, 힐러 때려야지. 때려야지.
쟤 왜 뭔지, 쟤 뭔지.
영웅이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안 잡아도 돼, 임마. 힐러 새끼, 웃긴 새끼 아니야.
반드시 해내죠.
학살이 끝났습니다. 연속 처치.
마음에 쏙 듭니다.
아, 바바리안 존나 싫다.
와, 힐러 존나 빡치네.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유령, 작전 개시.
요새를 잃었습니다. 적의 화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쟤도 진짜 못한다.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얘 진짜 못한다.
누구? 라그나로스?
네, 네, 네.
작전 개시.
힐러가 없으니까 우리가 불리하다, 진짜. 아, 힐러 정말 재수가 없어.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자, 자, 야, 분신 저게 낚이네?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신파라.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진짜 힐러 빨리 크다.
작전 개시.
아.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넌 실패했다.
이동 중.
아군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광선쇼를 시작합니다. 끝내버리죠.
얘 왜 이리 세냐?
반드시 해내죠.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뭐지? 이렇게 왜 이리 세지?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laughs> 유리설탕.
뭐야, 얘? 왜 이래 세?
개시.
아마리나?
랩차가 뭐, 씨, 이래밖에 차이 안 나는데 왜 이래 세냐, 얘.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빨리 깨라, 얘들아. 아, 이런 잡밥 같은 새끼들 진짜. 아,
프로답게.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끝내버리죠. 이동.
쓰러졌습니다.
이래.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이나옴. 깝치고 있네, 쟤. 지금 풀피라고 하나 쓰는데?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얘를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아, 야, 이 새끼를 진짜 찢어버리고 싶네. 아, 짜증난다, 진짜. 아, 이런 병신 같은 저거한테 진짜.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딜을 줘서 노바나 타이커스가 활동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불가능하니까. 지속적인 전투도 안 되고.
목표 발견. 맡겨주십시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저게, 저 가운데서 이까지 쫓아와. 와. 야.
아, 렉이 왜 이리 걸리냐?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얘네들 오두머리 잡으러 갈 것 같은데?
진짜 좋아. 아, 진짜 타고 막. 빨리, 빨리.
날 쉽게 죽일 순 없을걸. 명령대로. 목표 발견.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두명 연속 처치.
그래서 라벤 왜 밀어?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 확인했습니다. 교전 개시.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이제 누가 유령이지? 교전 개시. 맡겨주십시오.
빼자, 빼자. 존나 힐러 밑에 저거 마비는 나. 진짜 찢어버리고 싶다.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작전 개시. 반드시 해내지.
선택하십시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장옥이, 이제 감.
응?
이동 중.
아, 나 경쟁전 하고 있는데.
아?
경쟁전 하고 있는데.
아, 뭐, 걔, 같은 경쟁전이야, 지금, 씨. 와, 경쟁전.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말 다 했다.
우리가 경쟁한다고?
심심해서.
팀들은 지옥이겠다. 심심한 한 명 때문에. 한 명 놀러 와갖고 경쟁전,
<laughs> 아,
경쟁전 한 명 놀러 와가지고.
괜찮아, 애들이 뭐 실력 다 그저 그래.
으, 빠데, 이 씨땡. 누가 하자 있냐, 빠데. 이런 밥 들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죽여버릴라.